마실축제는 마실 가는 기분으로 어, 우리 그 부안읍 소도읍에서 에, 시행하는 대축제가 되겠습니다. 전에는 부안 스포츠파크를 중심으로 이루어졌는데 금년부터 부안 상권도 그리고 경제권도 좀 활성화하는 차원에서 시내 소도읍 거리 축제로 해서 마실축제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.
그냥 뭐 먹을 것도 많고 구경거리도 좀 많고 재밌는 것 같아요. 다른 축제들은 이렇게 딱 체계적으로 잡혀지는 것도 않고요. 안전 요원들 다 진행도 잘해주시는 것 같고 괜찮은 것 같아요, 이게.
소방 체험도 하고 아이들 아이들 그 찰흙으로 뭘 만들고 도자기도 만들고 이런 거 준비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즐겁게 놀다 갑니다.